자신을 쉽게 드러내지 말아야 한다. 큰 동물은 깊은 산속에서 살고 큰 물고기는 깊은 물속에서 살아간다. 밖으로 능력을 드러내지 말고 때를 기다리며 실력을 길러야 한다. 힘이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존경하지 말아야 한다. 대신 그가 그 힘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고 판단해야 한다. 처음에 순종하면 끝이 없게 된다. 처음부터 양보하여 상대의 뜻에 따르게 됐을 때는 끝없이 양보를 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자리를 잘 구분하여 처음부터 단단하게 다져 나아가는 것이 현명하다. 지나친 칭찬과 비판을 삼가해야 한다. 사람의 마음은 누르면 비굴해지고 추켜 세우면 우쭐해지게 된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무조건 일찍 성공의 가도를 달린다고 하더라도 마지막까지 행복한 삶을 살아갈 것이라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을 것이다. 모두가 단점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어느 순간에는 장점이 될 수도 있다. 그러니 자기 자신의 단점만 보고 채찍질하며 조바심을 내는 것은 어리석은 일일 것이다. 방향을 맞게 나아가고 있다면 누구에게나 기회의 순간이 찾아오기 마련이고 당신에게도 인생의 황금기가 적절한 시기에 찾아오게 될 것이다. 불로 불을 끄려고 하거나 물로 물을 막으려고 하지 말아야 한다. 불을 끄기 위해서 불을 쓴다면 불은 더 맹렬하게 타오르게 될 것이며 물을 막기 위해서 물을 쓴다면 물은 더 세차게 흐르게 된다. 상황만이 더욱 악화될 뿐이다. 이처럼 잘못된 방법을 선택한다면 오히려 반대의 결과를 낳기 마련이다. 뱁새는 깊은 숲속에 둥지를 틀지만 둥지를 트는 곳은 나뭇가지 하나일 뿐 숲 전체를 차지하게 되는 것은 아니며 두더지가 강물을 마신다고 할지라도 그 작은 배를 채울 뿐 강물을 모두 마시는 것은 아닐 것이다. 제 아무리 욕심을 부린다고 할지라도 그 필요한 양에는 한계가 존재하는 법이다. 사람은 욕심을 부리지 않고 자신의 분수에 맞춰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참된 인자는 애정을 쏟고도 오히려 애정이 있다는 모습을 보이려고 하지 않는다. 애정이 특정한 대상에게 고정되어 있으면 그것은 이미 보편성을 벗어나 버린 것이기 때문이다. 선을 행함에 있어 명예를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한다. 착한 일을 할지라도 그 행한 착한 일로 하여금 명예를 얻고자 하는 생각은 하지 말아야 한다. 다수라고 무조건 옳지도 않고 소수라고 무조건 그르지도 않다. 받아들인다면 말을 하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멈추어야 한다. 자기 자신의 주장을 무리하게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지 말고 상대의 심리를 잘 통찰하여 말을 받아들일 기미가 보인다면 그때 주장을 말해야 할 것이다. 그렇지 않다면 잠자코 기다리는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배우지 않는다는 것은 재주없이 하늘에 올라가려고 하는 것과 같고, 배워서 많이 알게 된다는 것은 상서로운 구름을 헤치고 푸른 하늘을 보는 것과 같으니 높은 산에 올라가서 사방 바다를 바라보는 것과도 같을 것이다. 다른 사람의 감정에 맞춰서 살아가느라 힘든 사람은 이 점을 기억해야 할 것이다. 자신의 감정에 대한 책임은 자기 자신에게 있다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감정에 대해 당신이 안절부절 못할 필요는 없다. 다른 사람의 감정에 맞춰준다고 해도 그 감정을 인위적으로 바꿀 수도 없을 것이다. 그저 한때에 일어나는 일들을 바꿀 수는 없다. 그냥 그렇구나 하고 지나쳐 버리는 것이 상책일 것이다. 모든 사람은 각자 생각이 다를 것이다. 절대로 두 사람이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는 없다. 그렇기에 서로 다른 생각으로 갈등을 겪어갈 필요는 없다. 꼭 보고 싶지 않은 사람은 보지 않으면 되는 것이고, 봐야 할 사람이라면 그저 다른 것을 인정하면 되는 것이다. 당신의 생각과 당신의 행동으로 인하여 상대방이 변하지는 않는다. 그 사람이 자기 스스로 변하려고 할 때 변하게 된다. 외발 짐승인 기는 많은 다리를 가진 노래기를 부러워하고, 노래기는 뱀을 부러워하며 뱀은 바람을 부러워하고, 바람은 눈을 부러워하며 눈은 마음을 부러워할 것이다. 서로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만을 본다면 세상에는 부러운 것들 천지일 것이다. 그러면 질투심도 나게 될 것이고 마음이 편하지 않을 것이다. 세상을 바라볼 때는 다른 사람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무엇인지 세어보면서 살아가야 한다. 그러면 세상에 감사한 마음도 들게 되고 훨씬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분노할 줄 모르는 사람은 바보이다. 그러나 분노하지 않는 사람은 현인일 것이다. 사람은 누구나 흘러가는 물에는 참모습이 비추어지지 않으니 자신의 얼굴을 비추어 보려고 하지 말고 먼저 고요한 물에 자신의 얼굴을 비추어 보아야 한다. 이와 마찬가지로 자기 자신의 마음이 고요해지고 나서야 세상의 참모습을 비추어 볼 수 있을 것이다. 다른 사람들이 칭찬을 한다고 해서 신명이 나서 더하려고 애쓰지 말고 세상 사람들이 비난한다고 할지라도 자신의 신념에 맞는 일이라면 그만두지 말아야 한다. 본성이 긴 것을 잘라서는 안 되며 본성이 짧은 것을 길게 해서도 안 될 것이다.
물오리는 다른 새들에 비하여 다리가 짧지만 이를 이어서 길게 만든다면 곤란해질 것이다. 또 학의 다리는 길기 때문에 이를 짧게 만들려고 자른다면 슬퍼할 것이다. 원래 짧은 것을 이어서 길게 만들거나 긴 것을 짧게 만드는 것 모두가 자연의 상태에 반하는 행동이다. 이처럼 인간도 타고나는 성질이 있으니 이를 누가 뜻하는 대로 고치려고 하는 것은 자연에 위배되는 행동이며 자기 자신도 좋아하는 일이 아니다. 자연물이나 인간이나 천연 자연에 태어난 대로 하는 것이 좋다. 물이 쌓여서 깊이가 깊어지지 않으면 큰 배를 띄울 힘이 없을 것이다. 물이 어느 정도의 깊이를 가지지 않으면 큰 배를 띄울 수가 없다. 이처럼 충분하게 학문과 수양을 쌓지 않는다면 중책을 맡기 어려울 것이다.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저지르는 여덟 가지 과오 및 허물을 경계해야 한다. 이런 허물들은 밖으로는 다른 사람들을 어지럽힐 뿐만 아니라 안으로는 스스로를 해치게 된다. 따라서 군자는 습관적으로 이런 허물을 저지르는 사람을 친구로 삼지 말아야 할 것이다. 습관적으로 이런 허물을 저지르는 사람들과 관계를 끊어내고 거리를 두지 않으면 장차 자기 자신에게 해로울 것이고 하는 일마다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다. 첫 번째는 주착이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오지랖 넓게 다른 사람의 일에 끼어들고 덤비며 관여하는 것이 주착이다. 이것은 개인의 이익을 얻어내기 위한 이기주의이며 꼼수이다. 사람들은 그것이 잘못된 일인 줄 알면서도 그렇게 행동하고는 한다. 주착을 저지르는 사람과는 거리를 멀리해야 한다. 둘째는 망령이다. 상대방이 요청하지 않았음에도 끼어들고 먼저 나서서 의견을 내는 것을 망령이라고 한다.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듣고 경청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보다는 자기 자신의 주장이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 망령은 섣부른 이기심에서 나오게 되는 허세인 것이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먼저 듣고 나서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는 것이 대화의 기본이다. 함부로 나서서 이야기하는 말버릇은 반드시 이를 그르치게 되어 있다. 망령을 저지르는 사람과는 거리를 멀리해야 한다. 셋째는 아첨이다. 상대의 비위를 무조건 맞춰주기 위해 마음에도 없는 행동을 억지로 하는 것은 간사한 아첨이다. 스스로 능력을 학습하고 정진하여 실력을 쌓아야 할 것이다.
그리고 격에 맞게 상대를 위한 예의와 처신을 행하여야 한다. 자신의 능력과 기량이 부족하여 다른 손쉬운 방법으로 이득을 얻으려고 행동하는 사람은 편법과 이기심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일 것이다. 상대가 듣기 좋은 말만 이야기하는 사람은 나의 인생을 꼬이게 만드는 부류이다. 아첨을 저지르는 사람과는 거리를 멀리해야 한다. 넷째는 푼수이다. 무엇이 잘못되고 옳은 것인지 가리지 않고 자기 자신의 생각만을 끊임없이 늘어놓는 것을 푼수라고 한다. 다른 사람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생각만 주장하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적만 만들게 될 것이다. 이런 사람들은 항상 끝이 좋지 않으며 일을 그르치게 만든다. 섣부르게 자기의 방식대로만 이야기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은 이기적이며 고집불통인 사람이다. 푼수를 저지르는 사람과는 거리를 멀리해야 한다. 다섯째는 참소이다. 상대의 단점과 흠결에 대해 함부로 이야기하기를 좋아하는 것을 참소라고 한다. 상대방의 단점을 함부로 이야기하는 것은 즐기면서 정작 자기 자신의 단점을 듣게 된다면 분노하고 화를 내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참소가 습관이 되어 결국 스스로를 침몰하게 만든다. 참소를 저지르는 사람과는 거리를 멀리해야 한다. 여섯째는 이간이다. 서로 다른 사람들을 중간에서 헐뜯고 좋은 관계를 나쁜 이야기로 갈라놓는 것을 이간이라 한다. 누구에게든 진실하고 친절하게 대해야 상대방도 바르게 대해줄 것이다. 자신의 행동에 믿음과 책임성이 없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교란시키려고 하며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들어 놓기 위해서 이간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특히 가장 비열하고 악랄한 부류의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과는 눈도 마주치지 말아야 하고 말도 섞지 말아야 한다. 이간을 늘 저지르는 사람과는 거리를 멀리해야 한다. 일곱째는 간특이다. 상대방이 나쁜 행동을 하고 죄를 저지르는 것에도 괜찮다고 안심시키며 상대방을 타락시키는 것을 간특이라고 한다. 상대방의 잘못이나 실수를 보면서도 즐기고 부추기는 사람은 겉과 속이 다르고 위선적이며 교활한 악마와도 같은 사람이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인생에서 가장 경계해야 하는 사람이다. 간특을 저지르는 사람과는 거리를 멀리해야 한다. 여덟째는 음흉이다. 옳고 그른 것을 가리지 않고 상대방의 비위를 맞추어 속셈을 알아내는 것을 음흉이라고 한다. 상대방의 마음을 얻으려면 먼저 거짓 없이 자기 자신의 속 마음을 보여주어야 한다. 그것으로 서로 신뢰가 생기고 믿음을 바탕으로 하여 소통이 가능하다.
하지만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이용하려고 하기에 악랄하고 비겁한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과 엮이면 나의 인생이 꼬일 수 있기 때문에 늘 조심해야 하는 사람이다. 우리 주위에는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기에 늘 조심하고 경계해야 한다. 자신을 쉽게 드러내지 말아야 한다. 큰 동물은 깊은 산속에서 살고 큰 물고기는 깊은 물속에서 살아간다. 밖으로 능력을 드러내지 말고 때를 기다리며 실력을 길러야 한다. 힘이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존경하지 말아야 한다. 대신 그가 그 힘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고 판단해야 한다. 처음에 순종하면 끝이 없게 된다. 처음부터 양보하여 상대의 뜻에 따르게 됐을 때는 끝없이 양보를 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자리를 잘 구분하여 처음부터 단단하게 다져 나아가는 것이 현명하다. 지나친 칭찬과 비판을 삼가해야 한다. 사람의 마음은 누르면 비굴해지고 추켜 세우면 우쭐해지게 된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무조건 일찍 성공의 가도를 달린다고 하더라도 마지막까지 행복한 삶을 살아갈 것이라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을 것이다. 모두가 단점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어느 순간에는 장점이 될 수도 있다. 그러니 자기 자신의 단점만 보고 채찍질하며 조바심을 내는 것은 어리석은 일일 것이다. 방향을 맞게 나아가고 있다면 누구에게나 기회의 순간이 찾아오기 마련이고 당신에게도 인생의 황금기가 적절한 시기에 찾아오게 될 것이다. 불로 불을 끄려고 하거나 물로 물을 막으려고 하지 말아야 한다. 불을 끄기 위해서 불을 쓴다면 불은 더 맹렬하게 타오르게 될 것이며 물을 막기 위해서 물을 쓴다면 물은 더 세차게 흐르게 된다. 상황만이 더욱 악화될 뿐이다. 이처럼 잘못된 방법을 선택한다면 오히려 반대의 결과를 낳기 마련이다. 뱁새는 깊은 숲속에 둥지를 틀지만 둥지를 트는 곳은 나뭇가지 하나일 뿐 숲 전체를 차지하게 되는 것은 아니며 두더지가 강물을 마신다고 할지라도 그 작은 배를 채울 뿐 강물을 모두 마시는 것은 아닐 것이다. 제 아무리 욕심을 부린다고 할지라도 그 필요한 양에는 한계가 존재하는 법이다. 사람은 욕심을 부리지 않고 자신의 분수에 맞춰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참된 인자는 애정을 쏟고도 오히려 애정이 있다는 모습을 보이려고 하지 않는다. 애정이 특정한 대상에게 고정되어 있으면 그것은 이미 보편성을 벗어나 버린 것이기 때문이다. 선을 행함에 있어 명예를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한다.
착한 일을 할지라도 그 행한 착한 일로 하여금 명예를 얻고자 하는 생각은 하지 말아야 한다. 다수라고 무조건 옳지도 않고 소수라고 무조건 그르지도 않다. 받아들인다면 말을 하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멈추어야 한다. 자기 자신의 주장을 무리하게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지 말고 상대의 심리를 잘 통찰하여 말을 받아들일 기미가 보인다면 그때 주장을 말해야 할 것이다. 그렇지 않다면 잠자코 기다리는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배우지 않는다는 것은 재주없이 하늘에 올라가려고 하는 것과 같고, 배워서 많이 알게 된다는 것은 상서로운 구름을 헤치고 푸른 하늘을 보는 것과 같으니 높은 산에 올라가서 사방 바다를 바라보는 것과도 같을 것이다. 다른 사람의 감정에 맞춰서 살아가느라 힘든 사람은 이 점을 기억해야 할 것이다. 자신의 감정에 대한 책임은 자기 자신에게 있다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감정에 대해 당신이 안절부절 못할 필요는 없다. 다른 사람의 감정에 맞춰준다고 해도 그 감정을 인위적으로 바꿀 수도 없을 것이다. 그저 한때에 일어나는 일들을 바꿀 수는 없다. 그냥 그렇구나 하고 지나쳐 버리는 것이 상책일 것이다. 모든 사람은 각자 생각이 다를 것이다. 절대로 두 사람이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는 없다. 그렇기에 서로 다른 생각으로 갈등을 겪어갈 필요는 없다. 꼭 보고 싶지 않은 사람은 보지 않으면 되는 것이고, 봐야 할 사람이라면 그저 다른 것을 인정하면 되는 것이다. 당신의 생각과 당신의 행동으로 인하여 상대방이 변하지는 않는다. 그 사람이 자기 스스로 변하려고 할 때 변하게 된다. 외발 짐승인 기는 많은 다리를 가진 노래기를 부러워하고, 노래기는 뱀을 부러워하며 뱀은 바람을 부러워하고, 바람은 눈을 부러워하며 눈은 마음을 부러워할 것이다. 서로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만을 본다면 세상에는 부러운 것들 천지일 것이다. 그러면 질투심도 나게 될 것이고 마음이 편하지 않을 것이다. 세상을 바라볼 때는 다른 사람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무엇인지 세어보면서 살아가야 한다. 그러면 세상에 감사한 마음도 들게 되고 훨씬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분노할 줄 모르는 사람은 바보이다. 그러나 분노하지 않는 사람은 현인일 것이다. 사람은 누구나 흘러가는 물에는 참 모습이 비추어지지 않으니 자신의 얼굴을 비추어 보려고 하지 말고 먼저 고요한 물에 자신의 얼굴을 비추어 보아야 한다. 이와 마찬가지로 자기 자신의 마음이 고요해지고 나서야 세상의 참모습을 비추어 볼 수 있을 것이다. 다른 사람들이 칭찬을 한다고 해서 신명이 나서 더하려고 애쓰지 말고 세상 사람들이 비난한다고 할지라도 자신의 신념에 맞는 일이라면 그만두지 말아야 한다. 본성이 긴 것을 잘라서는 안 되며 본성이 짧은 것을 길게 해서도 안 될 것이다. 물오리는 다른 새들에 비하여 다리가 짧지만 이를 이어서 길게 만든다면 곤란해질 것이다. 또 학의 다리는 길기 때문에 이를 짧게 만들려고 자른다면 슬퍼할 것이다. 원래 짧은 것을 이어서 길게 만들거나 긴 것을 짧게 만드는 것 모두가 자연의 상태에 반하는 행동이다. 이처럼 인간도 타고나는 성질이 있으니 이를 누가 뜻하는 대로 고치려고 하는 것은 자연에 위배되는 행동이며 자기 자신도 좋아하는 일이 아니다. 자연물이나 인간이나 천연 자연에 태어난 대로 하는 것이 좋다. 물이 쌓여서 깊이가 깊어지지 않으면 큰 배를 띄울 힘이 없을 것이다. 물이 어느 정도의 깊이를 가지지 않으면 큰 배를 띄울 수가 없다. 이처럼 충분하게 학문과 수양을 쌓지 않는다면 중책을 맡기 어려울 것이다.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저지르는 여덟 가지 과오 및 허물을 경계해야 한다. 이런 허물들은 밖으로는 다른 사람들을 어지럽힐 뿐만 아니라 안으로는 스스로를 해치게 된다. 따라서 군자는 습관적으로 이런 허물을 저지르는 사람을 친구로 삼지 말아야 할 것이다. 습관적으로 이런 허물을 저지르는 사람들과 관계를 끊어내고 거리를 두지 않으면 장차 자기 자신에게 해로울 것이고 하는 일마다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다. 첫 번째는 주착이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오지랖 넓게 다른 사람의 일에 끼어들고 덤비며 관여하는 것이 주착이다. 이것은 개인의 이익을 얻어내기 위한 이기주의이며 꼼수이다. 사람들은 그것이 잘못된 일인 줄 알면서도 그렇게 행동하고는 한다. 주착을 저지르는 사람과는 거리를 멀리해야 한다. 둘째는 망령이다. 상대방이 요청하지 않았음에도 끼어들고 먼저 나서서 의견을 내는 것을 망령이라고 한다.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듣고 경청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보다는 자기 자신의 주장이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 망령은 섣부른 이기심에서 나오게 되는 허세인 것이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먼저 듣고 나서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는 것이 대화의 기본이다. 함부로 나서서 이야기하는 말버릇은 반드시 이를 그르치게 되어 있다.
망령을 저지르는 사람과는 거리를 멀리해야 한다. 셋째는 아첨이다. 상대의 비위를 무조건 맞춰주기 위해 마음에도 없는 행동을 억지로 하는 것은 간사한 아첨이다. 스스로 능력을 학습하고 정진하여 실력을 쌓아야 할 것이다. 그리고 격에 맞게 상대를 위한 예의와 처신을 행하여야 한다. 자신의 능력과 기량이 부족하여 다른 손쉬운 방법으로 이득을 얻으려고 행동하는 사람은 편법과 이기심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일 것이다. 상대가 듣기 좋은 말만 이야기하는 사람은 나의 인생을 꼬이게 만드는 부류이다. 아첨을 저지르는 사람과는 거리를 멀리해야 한다. 넷째는 푼수이다. 무엇이 잘못되고 옳은 것인지 가리지 않고 자기 자신의 생각만을 끊임없이 늘어놓는 것을 푼수라고 한다. 다른 사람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생각만 주장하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적만 만들게 될 것이다. 이런 사람들은 항상 끝이 좋지 않으며 일을 그르치게 만든다. 섣부르게 자기의 방식대로만 이야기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은 이기적이며 고집불통인 사람이다. 푼수를 저지르는 사람과는 거리를 멀리해야 한다. 다섯째는 참소이다. 상대의 단점과 흠결에 대해 함부로 이야기하기를 좋아하는 것을 참소라고 한다. 상대방의 단점을 함부로 이야기하는 것은 즐기면서 정작 자기 자신의 단점을 듣게 된다면 분노하고 화를 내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참소가 습관이 되어 결국 스스로를 침몰하게 만든다. 참소를 저지르는 사람과는 거리를 멀리해야 한다. 여섯째는 이간이다. 서로 다른 사람들을 중간에서 헐뜯고 좋은 관계를 나쁜 이야기로 갈라놓는 것을 이간이라 한다. 누구에게든 진실하고 친절하게 대해야 상대방도 바르게 대해줄 것이다. 자신의 행동에 믿음과 책임성이 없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교란시키려고 하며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들어 놓기 위해서 이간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특히 가장 비열하고 악랄한 부류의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과는 눈도 마주치지 말아야 하고 말도 섞지 말아야 한다. 이간을 늘 저지르는 사람과는 거리를 멀리해야 한다. 일곱째는 간특이다. 상대방이 나쁜 행동을 하고 죄를 저지르는 것에도 괜찮다고 안심시키며 상대방을 타락시키는 것을 간특이라고 한다. 상대방의 잘못이나 실수를 보면서도 즐기고 부추기는 사람은 겉과 속이 다르고 위선적이며 교활한 악마와도 같은 사람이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인생에서 가장 경계해야 하는 사람이다. 간특을 저지르는 사람과는 거리를 멀리해야 한다.
여덟째는 음흉이다. 옳고 그른 것을 가리지 않고 상대방의 비위를 맞추어 속셈을 알아내는 것을 음흉이라고 한다. 상대방의 마음을 얻으려면 먼저 거짓 없이 자기 자신의 속 마음을 보여주어야 한다. 그것으로 서로 신뢰가 생기고 믿음을 바탕으로 하여 소통이 가능하다. 하지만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이용하려고 하기에 악랄하고 비겁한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과 엮이면 나의 인생이 꼬일 수 있기 때문에 늘 조심해야 하는 사람이다. 우리 주위에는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기에 늘 조심하고 경계해야 한다.